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영입니다. 네, 어제 파월이 잭슨홀 미팅에서 생각보다 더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금요일 시장이 많이 반등했죠. 미국 증시는 삼 대 지수가 모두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랐고 암호화폐 시장도 크게 반등했으며 특히 알트코인 위주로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어, 파월의 발언을 아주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첫째로 위험 균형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정책 방향성을 조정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슬슬 금리 인하를 고려해 보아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죠. 그래서 기존까지는 물가가 여전히 불확실성이 높고 고용은 강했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는 입장을 견지해 왔었는데, 이제 슬슬 물가의 불확실성도 사라지고 고용의 약화가 보이면서 금리 인하를 생각할 시기가 도래했다, 이렇게 스탠스가 바뀐 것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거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고용시장의 하방 위험이 커지고 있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고요. 그 반면 물가는 관세로 인한 영향력은 이제 분명히 보이고 있는데 그 방향성도 일시적인 상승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물가에 대해 크게 걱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금리와 관련된 얘기고, 두 번째는 고용과 관련된 얘기, 세 번째는 물가와 관련된 얘기죠. 물론 좋은 얘기만 한 거는 아니에요. 물가가 일시적이라도 어쨌든 상승하게 되면 실질 임금은 줄어들게 되죠. 가격이 올랐으니까요. 따라서 이 줄어든 실질 임금을 보완하기 위해 기업들이 임금을 올리게 된다면 물가 상승이 일시적이지 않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불안감이 여전히 남아있음을 파월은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덧붙여서 현재 고용시장이 약화되고 있는 만큼 임금이 상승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부가 설명을 덧붙였는데요. 그렇다는 얘기는 연준은 현재 물가에 대해 일시적인 상승으로 보고 있으며 이게 지속적으로 발생할 거라고 하는 우려를 상당히 많이 덜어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발언이 굉장히 의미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당연히 정책 방향성을 조정해야 한다면서 금리 인하를 시사한 점도 있지만 그걸 넘어서 그동안 계속 강하다고 주장해왔던 고용이 약해지고 있다는 것을 처음으로 인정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동안은 관세의 영향력으로 인해서 이 물가 상승이 계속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라고 하는 입장을 유지해왔는데, 이제는 슬슬 관세로 인한 영향력을 확실히 파악하고 있으며 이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지 않고 일시적인 물가 상승으로 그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의견을 바꿨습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당장 금리 인하를 시사한 점보다 더 중요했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제 파월 발언 이후로 금리 인하 기대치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도 않았습니다. 어제까지 구월에 금리 인하 기대 가능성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인데요. 파월 발언 이후 겨우 십 퍼센트 정도 올랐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금리 인하 기대치가 오르지는 않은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강력하게 반등했던 이유는 단순히 금리 인하를 시사한 것에 그치지 않고 고용시장과 물가에 대한 연준의 입장 자체가 더 비둘기파적으로 바뀌었다는 점에 시장이 주목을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금리 인하 기대치가 상승하면서 특히 유동성에 민감한 자산들이 많이 올랐죠. 비트코인은 당연히 증시보다 유동성이 훨씬 민감한 자산이고요. 알트코인은 비트코인보다도 훨씬 더 유동성에 민감한 자산이죠. 덕분에 비트코인은 장중에 십일만 칠천오백 달러 근처까지 올랐다가 현재는 십일만 육천 달러대로 약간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지금의 기세를 이어간다면 다음 주 중에 십이만 달러 이상의 가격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그럼 이대로 가격이 계속 올라서 신고가를 돌파하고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일시적으로는 신고가를 돌파하는 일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하지만 조금 더 시야를 넓혀서 본다면 비트코인 이번에 십이만 달러까지 오르든 십이만 이천 달러까지 오르든 아니면 신고가를 새로 찍든 구월이 되면 한 번 정도는 쉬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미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얘기해왔던 여름 약세에 관한 얘기입니다. 전통적으로 팔월과 구월은 비트코인에게 있어 가장 안 좋은 달이죠. 특히 구월이 가장 안 좋은 달입니다. 거기에 반감기 다음에만 놓고 보자면 칠, 팔월에 상승을 하고 구월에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차 사이클 반감기 다음에도 칠, 팔월에 상승하고 구월에 조정을 받았죠. 이천이십일 년에도 칠, 팔월에 상승하고 구월에 조정을 받았습니다. 현재도 칠, 팔월에 상승 중이고 앞으로 남은 일주일 동안 가격이 십이만 달러 위로까지 오르게 된다면 더 확실하게 상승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확률적으로 보면 구월에는 한 번 정도 쉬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지난 사이클들의 패턴을 봐도 동일합니다. 바로 작년만 봐도요. 팔월 초부터 팔월 말까지 반등을 했지만 구월에는 하락을 해서 바닥을 한번 찍고 그 이후에나 반등을 했죠. 이천이십삼 년도 마찬가지입니다. 팔월 중순부터 안 좋아서 구월까지 계속해서 바닥을 확인하다가 시월이 되어서야 본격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 사이클을 봐볼까요? 마찬가지입니다. 구월 초부터 안 좋기 시작해서 구월 말에 바닥을 찍고 시월부터 반등했죠. 그 전해에는 마찬가지입니다. 팔월 말까지 오르다 구월 초부터 하락해서 구월에 바닥을 찍고 역시나 시월부터 상승했죠. 그럼 이 차 사이클 반감기 다음 해에는 마찬가지입니다. 구월 초부터 하락해서 구월 중순에 바닥을 찍고 반등해서 본격적인 상승은 시월부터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과거 역사가 모두 증명해 주듯이 비트코인은 특히 반감기 다음에 칠, 팔월에 올랐을 경우 구월에 한번 쉬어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거는 저의 의견이 아니고요. 그냥 과거에 비트코인 역사가 증명해주는 통계적 결과일 뿐입니다. 거기에 이번 사이클 들어서 비트코인 작년 칠월부터 지금까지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거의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매달 초에 가격이 하락하는 이른바 월초 약세를 겪어왔죠. 그리고 바로 지난달에도 마찬가지로 월초 약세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구월 초에는 월초 약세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확률적으로 일어날 확률이 높겠죠? 그렇다면 팔월 말까지 가격이 여기서 더 상승한다 하더라도 구월 초를 기점으로 해서 원래 비트코인이 쉬어가는 구월에 한 번 정도 가격이 쉬어갈 확률이 높다라고 봐야겠죠? 그럼 언제 정도부터 반등을 할까요? 앞에 비트코인 역사에서 보아왔듯이 보통 구월 중이나 말을 기점으로 해서 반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필 딱 구월 십칠일에 에프오엠씨가 예정되어 있죠. 여기서 금리 인하를 하고 동시에 파월이 이번 잭슨홀 미팅에서 보인 입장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준다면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본격적인 반등이 이뤄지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계속해서 설명드렸지만 시월은 항상 최고의 달이었죠. 이번에도 구월에 충분히 쉬고 나면은 시월부터 연말을 향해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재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비트가 이렇게 된다면 알트는 어떻게 될까요? 알트의 가능성을 오늘 이더리움이 보여줬죠. 네, 장중에 드디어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엑스알피도 신고가를 뚫고 비엔비도 뚫고 솔라나도 뚫고 웬만한 알트를 다 뚫었는데 이더만 신고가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었죠. 근데 어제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가 오르며 신고가를 찍었고요. 현재는 신고가 저항을 맞아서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만약 비트가 팔월 말까지 더 오르게 된다면 이더도 당연히 여기서 더 올라서 신고가를 완전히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죠. 그럼 이더는 이대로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갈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비트가 구월에 조정을 받게 된다면 이더 역시 당연히 구월에 조정을 받을 확률이 높겠죠. 거기다 앞에 신고가를 달성했던 알트코인들도 모두 강력하게 신고가 저항을 받았었습니다. 엑스알피를 보시면 몇 번이나 신고가를 뚫었고 이렇게 신고가를 완전히 돌파하는 듯도 보였지만 결국은 다시 돌아와서 신고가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비엔비도 이전에 신고가를 뚫을 때 몇 번이나 신고가를 뚫고 위로 올라갔지만 결국 여러 차례 신고가 저항을 받은 뒤 한참이 지나서야 신고가를 완전히 뚫을 수 있었죠. 솔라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몇 번이나 신고가를 뚫었지만 결국 강력한 저항을 받아서 아직도 최고가 저항을 뚫어내지 못하고 있죠. 그런데 이더라고 한 방에 이 저항을 완전히 뚫어낼 수 있을까요? 거기다가 구월에는 비트가 조정을 받을 확률도 있는데 확률적으로 높지 않겠죠? 따라서 이번에 비트가 오를 때 최고가를 완전히 돌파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거는 거짓 돌파가 될 가능성이 높고, 만약 구월에 비트를 포함한 위험자산 시장 전반이 한번 쉬어가는 시간을 갖게 된다면 이더 역시 자연스럽게 다른 alt들과 마찬가지로 최고가 저항을 받아서 한번 쉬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alt들은 당연히 이더와 비슷한 움직임을 하겠죠. 이더가 최고가를 돌파해서 오르는 동안은 다른 alt들도 오를 것입니다. 하지만 구월에 조정을 받아 이더가 하락하게 된다면 다른 alt들 역시 구월에 조정을 받을 확률이 높다고 봐야 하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쉽습니다. 멘탈이 전부다는 이런 단기적 가격 전망에 따라서 트레이딩을 하는 채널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사이클 후반부를 바라보면서 투자를 하는 안정적인 중장기 메인 포지션은 그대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과거 역사에서는 구월에 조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번 사이클에서는 구월에 오를 수도 있고 반대로 시월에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단기 트레이더가 아닌 사이클 투자자이기 때문에 메인으로 가지고 계신 중장기 포지션은 그대로 유지하면 됩니다. 반면 소액으로 투자 중이신 위험 포지션이나 투기적 포지션 또는 레버리지 포지션도 분명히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런 포지션은 구월에 역사적으로 조정을 받았던 확률이 높기 때문에 팔월 말에 반등이 있다면 이 시점에서 모두 정리를 하는 것이 저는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조정이 온다는 건 아니죠. 하지만 확률적으로 사고 다발 구간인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 다발 구간에서 굳이 악셀을 밟을 필요는 없다는 뜻이죠. 그런데 사고 다발 구간이라고 아예 안 갈 필요는 또 없잖아요. 그러니까 메인 포지션, 중장기 포지션은 유지하되 트레이딩 포지션, 위험 포지션만 팔월 말까지 정리를 해두는 게 리스크 조절 차원에서 유리하다는 뜻이죠. 만약 그렇게 해둔다면 구월과 시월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 우리는 즐길 수 있습니다. 만약 예상대로 구월에 조정이 온다면 어차피 중장기 포지션은 사이클 끝까지 보면서 가져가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 위험한 포지션들은 모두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내가 팔았던 가격보다 훨씬 싼 가격에서 다시 진입을 할 수 있겠죠. 반면 예상과 다르게 구월에 조정이 없이 계속 오른다면 네, 메인 포지션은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르는 걸 그대로 즐기면 됩니다. 그러다 혹시나 시월에 조정이 온다면 그때 줍줍하면 되는 거죠. 오르면 즐기고 내릴 때 줍줍하는 오질내줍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런 단기적 전망은 결국 예측하기 어렵고요. 언제든 틀릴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수없이 틀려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사이클 전체를 바라보고 투자를 하고 있는 사이클 투자자죠. 저는 그것을 이 사이클이 시작되었을 때부터 계속해서 주장해 왔습니다. 심지어 이 사이클은 이번이 끝도 아니고 다음 사이클, 또 다음 사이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씨이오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얼마 전 이천삼십 년까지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는 얘기를 했죠. 저 역시 최고가 기준으로는 다음 사이클에 충분히 백만 달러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도 아니죠. 그 다음 사이클과 그 이후 다음 사이클에서는 훨씬 더 큰 성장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십에서 삼십 년 동안 일어날 이 돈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이 마무리되어가는 시점이 온다면 그때 비트코인 한 개의 가격은 백만 달러가 문제가 아니라 천만 달러를 훨씬 더 넘어가는 시대가 분명히 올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더 빠르냐 아니면 느리냐의 문제일 뿐 반드시 오게 될 순간입니다. 따라서 이런 하루하루의 가격에 너무 민감해 하지 마시고 더 넓은 시야 안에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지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이 기회는 너무나 크고 대단한 역사적인 대변화입니다. 이 변화의 끝에 도달했을 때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보다 더 큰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중요한 거는 그 부를 받아낼 수 있는 스스로의 그릇이죠. 이번 사이클이 끝날 때까지 그 그릇을 만들어가는 시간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처음 비트코인 슈퍼사이클을 주장했던 이천이십삼 년 사이클의 전반부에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번 사이클만으로도 경제적 자유를 이루시는 분들이 이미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오실 겁니다. 하지만 후반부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번 사이클만으로는 그렇게 되기 어렵겠죠. 그런데 이번 사이클에서 일단 최대한 좋은 결과를 거두고 나면 그 씨앗이 다음 사이클로 이어지겠죠. 그리고 몇 년만 지나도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저는 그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투자는 현실에 관한 얘기가 아니죠. 미래에 관한 얘기고 비전의 성취에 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비전을 믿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신다면 언젠가 그 꿈에 도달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